어서오세요. 프리티다육입니다. 제가 이래서 시집을 못 보냈었거든요. 요렇게 다 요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지저분하죠. 이게 지금 음, 몇 개 있었는데요. 어, 우리 고객님들께 아예 못난이 못생겨서 시집 못 보냅니다 하는 애플 복랑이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아, 얘는 진짜 요렇게 생겼어요. 정말. 아이고, 요렇게요. 이래서 제가 그냥 바닥에다 그냥 놔뒀었는데 그냥 그 습도로 살고 있더라고요. 어, 제가 약도 한번 치고 했습니다. 그리고 멀쩡한 애는 또 다 시집 보내드렸고요. 자, 요 아이 같은 경우가 음, 제가 시월 십육일 날 작년에 재식재한 아이였어요. 아이고, 얘는 또 새로 나왔네. 어쩜 이렇게 어우, 라인이 예쁜지 모르겠습니다. 라인 너무 예뻐요. 자, 떼굴떼굴하죠. 이 아이가 전혀 다른, 이렇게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죠. 이거 보세요. 요렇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참 예뻐합니다. 이게 이제 또 색감이 물들면요, 이 아이가 여기가 아주 빨개져요. 떼굴떼굴합니다. 뭐 보세요. 이렇게 대굴대굴해진다니까요. 너무 예쁘죠. 그래서 이 아이를 제가 어제 입고 돼서 제가 방송 내보냈던 이 설화 반지화분. 오, 여기 또 찰떡일 것 같아요. 음, 어, 팔 센티미터 입구 사이즈요. 팔 센티미터 입구 사이즈에 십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아, 너무 예쁩니다. 높이감. 이러면서 꽃이 이번에 꽃을 거의 다 이런 꽃으로 해주셨어요. 그리고 우리 고객님들 그, 그 벚꽃같이 생긴 아이, 그 아이는 지금 이제 막 고객님들이 하도 달라고 그래서 제가 그 아이는 막, 어, 주문 들어오는 대로 막 두 개씩 한 개씩 넣어드리다 보니까 그 아이는 지금 현재 없고요. 지금 이제는 이 아이, 이 아이들, 요런 아이들, 또 다른 아이 뭐 그렇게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한번 식재해서, 근데 얘는 뭐가 이렇게 어울릴까 싶었는데 얘 불쌍하게 어, 바닥에서 못생겨서 시집 못 보낸 아이들, 진짜 못생겼어요. 제가 이런 아이들은 <laughs> 보낼 수가 없어요. 너무. 근데 몇 개 없더라고요. 아, 몇 개 없는 아이가, 죄송합니다. 자꾸 몇 개 없는 아이를, 근데 얘는 구제해주는 <laughs> 입장에서 제가 이렇게 식재를 해줍니다. 자, 방울복랑 이렇게 뿌리가 굵어요. 근데 참 이쁩니다. 어우, 얘 잡혔나 보네. 이제 좀 제가, 아우, 요 아이가 너무 이 균을 타가지고서 여름에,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제가 그랬잖아요. 어느 정도 조금 균 탄 애들은 제가 그때 시집을 보내기도 하고 했는데 요 아이들은 너무 심해서 제가 빼놨어요. 그래갖고 약을 좀 치고 균제하고 살충제하고 해서 다 쳤었거든요. 그랬더니 이렇게 잡혔네요. 흙도 깨끗해지고 어, 괜찮아요. 요즘 그러니까 얘는 좀 생명력은 강한 것 같아요. 제가 보면은 이 복랑이 종류 애들이, 자, 방울복랑 금만 빼고는 걔도 생명력은 강하죠. 여름에 물 잘못 맞으면 막 아이가 습도에 그냥 둘둘 다 떨어져서 그렇지. 얘도 조금 떨어졌었어요. 이렇게 다 떨어지죠. 떨어졌다가 나왔다가 막 그래요. 그래도 죽진 않아요. 진짜 저 세상 가지 않으니까 참 착한 아이. 저는 착한 아이로 봅니다. 이 복랑이 종류 아이들은. 예뻐요.
쭈글쭈글할 때 잎장 뒤가 아주 쭈글쭈글할 때, 아, 너 물 줄 때 됐구나. 그러고 물 주면 되고요. 세상 편한 아이가 또 이 아이 같아요, 저는요. 아, 세상에 어쩌다가 이렇게. 그러니까 여기 지금 생장점 나오는 애들만 말땅한 거예요. 지금 요 아이들만 말땅하고 나머지는 전부 다 제가 여름에 습도에 의한 균을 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아주 심각한 균도 아니고요. 어, 높은 고온에 의해서 뜨거워지면서 그 습도 때문에 생기는 그런 병입니다. 근데 이제 지금부터는 괜찮습니다. 지금부터는 괜찮아요. 아이고, 또 이거 잘랐어야 되겠네. 이게 조금 조그만한 애들. 자, 들어가면 되고. 아, 제가 또 방울복랑을, 요런 애플복랑, 방울복랑 다 좋아하잖아요. 왜냐하면 얘네들은요, 그냥 집어 던져놔도 크더라고요. <laughs> 제가 참 생명력 강하다, 제가 그래요, 항상. 또 분감 있는 하얀 아이, 또 그냥 방울복랑 우리 오리지널 방, 원조죠, 얘네들이 진짜. 얘네들은 이제 그림 복랑 막 그렇게 해갖고 나왔던 아이들입니다. 얘가 이름도 또 하나가 또 있을 텐데 걔는 까먹었어요, 제가. 아, 이름을 제가 딴 이름으로 또 알고 있었는데, 아, 얘는 모양새도 안 맞네. 참 희한하네. 요렇게 심어야 될 것 같은데요. 여기도 지금 다 떨어졌죠. 이렇게 둘둘 떨어졌는데 여기서 조그만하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. <laughs> 너무, 너무 귀여워. 하나씩 심어 놓을까? 하나씩 심으면 너무, 아, 자리만 차지하고 두 개는 심어야죠. 어, 예쁠 것 같아요. 그냥 목대가 있길래 잘라버릴까요? 툭 잘라. 아, 얘는 잘라도 또 잘라갖고 저번에 비 맞추고 막 그 거리대다 그냥 갖다 놨는데도 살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그랬습니다. 우리 고객님들은 또 나는 안 그렇던데 <laughs> 그럴 수 있어요. 맞아요. 나는 안 그렇던데 혼자 맨날 잘 산대 그럴 수 있습니다. 맞아요. 어떤 화분에 어떻게 들어가느냐, 또 어떤 환경에 갖다 놓느냐 따라서 뭐 살고 죽고. 넌 있어봐 이제 마무리 또 해줄게. 음, 얘가 좀, 얘가 좀, 어, 꽃도, 이 꽃도 참 예쁘네. 요것도 예쁘네요. 여기 이 입장 표현을 요렇게 해주시고 꽃도장 다 찍어주시고 어쩌면 이렇게 깔끔하게 나올까? 정말 궁둥이까지 빵빵해갖고 이번에는요 진짜 딱 제 스타일이라니까요. 요거 딱 제 스타일입니다. 완전 좋아. 전 막 또 요런 데다가 창을 한 개씩 심어놨는데 또 그렇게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여기다가 그런 애들 무슨 놈의 창이야 그럴 수 있는데요. 오, 짤뚱짤뚱하게 제가 저기 그 여기 이 화분하고 비슷한 또 화분이 있잖아요. 고기 공방분에다가 또 창을 심어놨는데 마이웨이인가 뭘 심어놨는데 그렇게 잘 커요. 그냥 거기서 그러고 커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또 요런 모양도 괜찮구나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유, 너도 자르자. 있으면 뭐하니. 그냥. 얘가 뿌리 활착 속도는 조금 더뎌요. 뿌리가 굵기, 굵다 보니까요. 근데요, 그 뿌리 내리는 동안에 영차 영차 하면서 잘 내리더라고요. 어, 일단은 크게 뭐 후딱 돌아가시고 막 그런 게 없어요. 괜찮더라고요. 근데 이제 햇빛 부-, 양이 좀 부족하고 그러신 분들은 막 웃자라면서, 그리고 물 많이 주신 분들, 햇빛은 없는데 바람도 통풍도 잘 안 쐬어주는데 <laughs> 막 물 많이 주신 분들은 조금 키우기가, 저는 물을 안 주니까, 물을 잘 안 주니까 살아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컨트롤이 되고요. 여름에도. 이 여름에 얘네들이 그 습도에 막 다 방울방울 떨어져 버리거든요. 예, 하나도 없어요. 앙상하니 뼈만 있고 이 목대만 있어요. 그냥. 그런 분들 봤거든요, 제가. 음. 자, 이제 정리 좀 하고 제가 여기다도 뭐 하나 심어 보겠다. 뭘 심을까? 일단은 여기 좀 깨끗이 하고요. 있어봐. 내가 마무리 해줄게. 여기다도 나 하나 또, 또 심고. 이 심어서 제가 막 이제 설화분 또 시리즈로 모아놓은 데가 있어요. 설화분 시리즈로 또 모아놓은 곳이 있어서, 야, 이게 자리는 없는데 자꾸 이게 세트 세트 맞추고 싶은 마음이 너무 불빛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저께도 이거 세트 심어놓은 아이 지금 아직 이 아이들도 자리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여기다 지금 이러고 놔두고 있습니다. 여기다는 요거 어저께 데비철화가 제가 하나 돌아다니는 아이가 있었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아, 얘도 참 이쁜데 얘도 깍지가 한번 타면은 아주 그냥 징그럽더라고요. 징그러워. 그죠? 전 데비철화를 또 한 개인가? 한 개인가 있어요. 지금 제가 심어놓은 게. 그렇다고 제가 이제 보라색, 파란색 이런 계열을 참 좋아하는데 또 이 데비철화도 이쁜데 이 보라보라하니 예쁜데 제가 또 얘는 또 그러니까 철화를 <laughs> 철화를 잘 안 심는 게 맞긴 맞나. 하엽정리 때문에 그래요. 예, 제가 얘네들을 조, 좋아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엽정리 때문에 아마 덜 심는 것 같아요. 전 하엽정리가 잘 안 돼서. 아, 얘도 예쁘네. 아니다, 얘 말고 걔 있는데 걔가 누굴까? 어, 금방 짝꿍 사장님, 얘 말고 여기 앞에 보면, 아, 걔 이름도 생각 안 나.
네.
못 찾아오겠다 우리 사장님. 내가 얘는 심을게요.
나한테 뭐라 하는 거예요?
아니에요. 제가 다음에 그 아이는 또 식재해서 보여드릴게요. 그 아이도 예쁜 아이인데 시집을 못 가고 있더라고요. 또 한 아이가. 예쁘네. 괜찮네. 얘도 또.
나름 괜찮네요. 예쁘다. 핑크색 모자를 뒤집어 쓴 것 마냥 예쁘네. <laughs> 진찬이 인색해요. 지금 철화를 워낙에 안 좋아하다 보니까 아, 진찬이 엄청 인색하죠 얘한테. 보자. 꾹꾹이가 잘 됐나 한번 보자. 음, 괜찮아요. 어, 어쩜 화분 이렇게 예쁘지? 뭘 심어놔도 예쁘네. 근데 설화분이요, 제가 키워봤잖아요. 괜찮더라고요. 이 물 반응도 괜찮고, 그리고 일단은 집에서 우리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베란다 맘이나 이제 시작하시는 초보맘님들한테 자, 만 원짜리 미니 설화분하고요, 만 오천 원짜리 살짝 농이 있습니다. 지금 그 아이도 지금 입고가 됐는데 제가 지금, 어, <laughs> 오늘 하루 종일 택배하고 씨름을 하다 보니까 택배를 또 가야 되고, 주말에 택배 들어온 거 저희가 목요일 날부터 택배 받은 거를 못 보냈거든요. 그래서 택배가 가야 되고 해서 제가 오늘 조금 바빴습니다. 얘를 조금 여기가 사이 고정을 좀 해주려고요. 그러면서 얘는 조금 박하게. 방울복랑도 조금 작다 싶은 화분에다 넣어서요 한번 키워보세요. 집에서 그 물관리도 괜찮고, 저는 오히려 이 근데 이 지금 설화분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. 이 사이즈가요. 요 밑에가 궁둥이가 여기가 볼록하니 이렇게 올라 나와 있기 때문에요. 여기 흙이 진짜 저희 미소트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. 이 아이 지금. 어머, 나름 또 인물이 나네. 칭찬해줘야지. 아이고, 또 수풀 얘 또 화산석 또 세워야 되겠네. 음, 나름 또 인물이 나네. 어떡하지? 여기다가 빈자리에다 제가 화산석을 세우려고 아까 심다가 말았어요. 이렇게. 화산석이나 저기 약품은요, 우리 고객님들 인터넷에서 구입하시면 되세요. 그 저희가 이제 그 깍지가 너무 심하신 분들은 친환경으로 안 잡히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거는 이렇게 농약사 같은 데 문의를 하셔야 되세요. 그리고 잘, 잘 하셔야 돼요. 그 반려견이나 반려묘 있으신 분들은. 그리고 아가들 있고 애기들 있는 집은 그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친환경으로 하는데, 친환경으로 안 잡힐 때는요, 그냥 뽑아서 깍지 같은 경우는 그냥 뽑아서 말리는 게 최고더라고요. 그냥 뽑고 다시 화분 깨끗이 하고, 잡아봤자 또 화분 벽이고 어디고 붙어가지고서 그냥, 어, 새꾸 낳고 아주 그 깍지가 요즘 깍지 아주 엄청 출몰합니다. 저도 지금 저쪽에 지금 이제 제가 키핑동으로 이사를 해놨잖아요. 거기도 지금 다 한쪽으로 해서 약을 쳐놓고 했는데, 어, 그 아이들도 지금 정리를 좀 해줘야 되고, 저도 막 화분도 씻고 뿌리도 뽑고 자르고 막 해야 될 게 많아요 지금. 우리 매니아님들은 우리 계속 목욕시켜야 지금 그러시더라고요. 아, 그 말이 깍지도 작고 이제 아이들 균 타고 하는데 이제 케어하시느라 그러신 것 같습니다. 아휴, 진짜. 근데 진짜 우리 고객님들 깍지는 정말 우리 다부님하고 얘기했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. 정말 쉬운 애예요. 그나마 그 손깍지만 아니면 조금 가루깍지는 괜찮아요. 착해요. 그냥 수돗물로 슉 뿌려서 아주 깨끗이 닦아버리면 원상복구 되더라고요. 어, 잘 말렸다가 그늘에서 잘 말렸다가, 어머 얘 어떡할 거야, 지저분해라, 큰일 났네. 제가 이래서 안 보내는 거예요, 고객님들. 안 보냈어요. 근데 이제 이 아이도 뭐 많지는 않았어요. 근데 이제 아픈 애만 저번에 시집 보내고 남은 아이들 제가 막 바닥에다 내려놨었거든요. 왜냐하면 딴 아이하고 같이 놔두면은 혹시나 또 균이 옮을까 봐서 한쪽에다가 따로 얘만 방치해 가지고서 제가 약을 치고 아예 막 그 바닥 있잖아요. 저희 막 그 매장 바닥에다도 막 약을 다 그냥 농약을 그냥 한 통씩 타갖고 부어놓고 막 질턱질턱해지더라도 부어놓고 그러고 가고 그랬거든요. 그 위에서 근데 예쁘게 잘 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이고 너 이제 시원해지니까 괜찮겠다 제가 그랬습니다. 아유 얘는 진짜 예뻐져요. 제가 얘 진짜 예쁨 예쁨 해지면은, 얘는 그때 제가 시월 십육일 날 작년에 재식재한 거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자리 잡고 그때도 뿌리 다 잘라 심었는데 개구쟁이 화분에서. 아이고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고객님들 제가 다음에 이 아이들 예뻐지면 또 보여드릴게요. 아, 그냥 약이나 먹자. 약 먹고, 이 약은 뿌리 밑에까지만 안 타고 내려가게 이렇게 잎장에다 좀 뿌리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우리 고객님들은 혹시나 어, 화상의 위험이 있거나 이 가을에는 조금 그렇습니다. 이 약해를 많이 입어요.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이거 조심하셔야 되니까요. 혹시 나는 차광 잘 해주고, 음, 통풍 잘 되고 환경이 나는 괜찮아 그러신 분들은 약을 이 위에 머리 쪽에도 이제 뿌리시는데, 만약에 차광 같은 그 차, 저도 처음에 지금도 태워 먹었어요. 미니마금 다 탔어요. 아이고 속상해요. 그래서 <laughs> 근데 저는 그거를 제가 모질이 같이 그냥, 그냥 시래기에다 얹혀놓고 출근을 했어요. 그랬더니 그 고추방 안에 있던 아이들, 그러니까 그 차광망 안에 있던 애는 괜찮은데 차광망 밖에 있던 애들, 그래서 막 꼬집어주고 홀라당 타고 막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이 계절에 또 그런 하, 아무리 하우스에서 갔다 하더라도요, 이게 하우스에서 온 아이들은 노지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햇빛에 노출이 되는 그 거리대는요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차광을 좀 신경 써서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낮에도 낮에 많이 뜨겁습니다. 요즘. 에휴, 또 홀라당 또 태워 먹었습니다. 또 화상을 또 입었어요. 아주 그냥 이리 가나 저리 가나 <laughs> 화상은 거리든 더군다나 초보다 보니까 아주 화상에 그냥 노출이 돼 있어요. 자, 이 아이가 이래서요. 요렇게 요렇습니다. 근데 여기 속에 지금 잡힌 균이 잡힌 데는 지금 속, 속에 입장 보시면 요 아이 지금 요 아이 보이시죠? 요 아이하고 요 아이 여기 여기 속에 지금 요 아이 보이시죠? 요런 아이들은 자, 여기도 조금 요, 요 아이도 그랬었죠. 네, 이렇게 속에서 지금 생장점 있는 데서 나오는 아이는 조금씩 괜찮습니다. 요거에 이제 제가 막 이렇게 꼬집을 해놓은 애도 있어요. 너무 심해갖고 위에서 뜯어버린 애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근데 아, 요렇게 요런 거는 이제 우리 고객님들이 걱정, 한 걱정 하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요런 애들은 제가 그냥 케어를 하려고 약 치면서 여기서 보살폈는데요. 뭐 몇 개 안 됩니다. 이거 다 제가 갖다 아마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저기 한 세 개인가 네 개 남아있는데 이렇게 못난이들, 웃긴 애들이 있습니다. 자, 우리 고객님들, 자, 약물에다가 푹 담그기도 하고 막 그랬어요. 그때는 이제 조금 잡혀갖고 이제 괜찮은데 제가 다음에 준비할 수 있으면은 또 준비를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대비처라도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예쁘네요. 여기 진짜 이 설화 호리병에다가 뭐 집신이, 연봉이니, 뭐 그 앞전에 그 메두샤 같은 애들, 어, 그다음에 아트델리, 뭐 요런 애들 식재해 놓으면 참 이쁠 것 같습니다. 미니벨금 막, 어, 목대가 좀 나온 아이들 있죠. 너무 이쁩니다. 자, 오늘 요렇게 해서요. 제가 아파갖고 여름내 제가 균처리해서 예, 보살폈던 아이, 제가 이 서라벌에다 식재해서 그래 너 이제 제가 흙갈이 해서 예쁘게 키워줄게 하고 제가 여기다가 지금 넣었습니다. 제가 또 좋아하기도 하고요. 좋아하는 애는 또 지극정성을 하게 되더라고요. 자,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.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